김문수 지사님은 무슨 보이 할까요? 홍준표 시장. 같이 거론이 되는 주자들, 지사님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 저희가 궁금해서 단평인 거죠.
저는 뭐 남을 비판하는데 별로 익숙하지가 않아서
김문수 지사님은 무슨 보이 할까요?
극우 보이?
국민의힘 후보가 과연 될 수 있다고 보세요?
어느 당이든 간에 이길 후보를 내고 싶지 않겠습니까?
예.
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
두 번째, 홍준표 시장.
장돌뱅이. 그분이 그러셨잖아요. 대선 나올 겁니까? 하니까 아이, 장돌뱅이가 장선인데 안 갈 수 있습니까?
한동훈 전 대표.
윤석열 아바타? 아바타 보이?
아, 여전히요?
검찰의 전형적인 아바타?
서울에 계시는 오세훈 시장님.
스타일리스트 보이? 행정에서도 이런 디자인, 한강에 뭐 만드시는 거 이런 거 역점을 두고 계시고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
이분도 본인이 이제 경제 전문가라고 하셔서 유승민 전 의원. <laughs> 네.
경제학의 올드보이? 옛날 경제했던 공부와 경험을 가지고 엄청나게 변화하는 지금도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저 되게 잘하세요. 대놓고 하는 것보다 약간 요렇게 가는 게 또 더 이렇게 아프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